오늘은 제 업비트 계좌 먼저 보고 가실 건데요. 여러분, 제가 지금 자랑을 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요. 누구든지 저만 따라오시기만 하시면 무조건 수익을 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수익 보실 수 있는 lockup 일정에 대해서 공개할 건데요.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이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이 시바이누 코인이 상승을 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바로 이 목표가일 텐데요. 하지만 지금 명심해야 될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지금 무조건 오른다는 생각은 너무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시바이누는 대형 이벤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이벤트 직후엔 대폭락이 불가피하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만 폭락 전에 단 한 번의 기회는 반드시 주어집니다. 그 기회를 잡는 분과 놓치는 분의 수익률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집중해야 할 포인트는 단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lockup 해제 이벤트, 두 번째는 소각 이벤트입니다. 우선 이 lockup 해제란 재단과 고래들이 묶어둔 물량을 일정 시점에 푸는 걸 말합니다. 이 시바이누의 경우 이 잠긴 물량이 최소 백조 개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결국 언젠가는 이 물량이 시장에 풀려야 하는데 문제는 그 시점이 오면 딴 매물이 쏟아진다는 거죠. 그 전까지는 가격을 인위적으로 부양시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즉 지금 급락이 안 나오는 이유는 아직 매도 가능한 시점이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해제 전까지는 가격 펌핑 구간, lockup 해제 이후에는 급락 구간이 옵니다. 이걸 정확히 알고 있어야만 손실 없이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명확합니다. 목표가는 lockup 해제가 풀리기 일 주에서 이 주 전, 이 시점이 안정성과 수익성이 동시에 확보되는 구간입니다. 이때부터 분할 매도 진행하시고 차트가 꺾이는 신호가 보이시면 바로 전량 매도하시고 즉시 탈출하셔야 합니다. 욕심부리면 결국 시장에서 모든 걸 다시 빼앗깁니다. 그래서 이번 시바이누의 투자 핵심은 단 두 가지, 일정과 목표가 계산입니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신다면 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기회를 줄 때 여러분은 그 바람을 타고 올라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lockup이란 게 뭔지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lockup 해제에 대한 설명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선 lockup이란 초기 투자자나 이익을 창출하는 회사의 핵심 인원들이 특정 자산을 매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초기에 lockup을 걸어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가격 안정화. 초기에 한꺼번에 모든 물량이 풀리게 되면요, 시장에 공급량이 너무 많아져서 가격이 급락할 우려가 있습니다. 초기에 일부 물량에 lockup을 걸어두면 너무 많은 공급을 막을 수 있어서 가격 안정화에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는 시세 주작 방지나 투자자 보호를 위한 건데요. 회사 프로젝트 팀의 핵심 인원들이 너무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을 경우 시세 조작을 하기가 쉬운데요. 이들이 일정 기간 동안 대량 매도를 하지 못하도록 lockup을 걸어두는 겁니다. 세 번째는 기업 프로젝트 성장 촉진인데요. 일정 기간 일부 물량을 매도하지 못하게 lockup을 걸어두면요, 그 기간 동안 기업 프로젝트 성공을 위해서 더욱 열심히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요. 그럼 어떤 회사가요, 새로운 코인을 만들었다고 가정해 보면요, 개발팀, 임직원, 투자자들이 코인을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이거를요, 바로 시장에 한꺼번에 팔아버린다면요, 어떻게 될까요? 시장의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지면서요, 코인 가격은 폭락할 수밖에 없어요. 이건 프로젝트 전체에 큰 타격을 받겠죠. 그래서 대부분의 코인 프로젝트는요, 이렇게 진행이 돼요. 우리가 받은 코인은요, 일 년에서 이 년 동안은 팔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바로 이게 lockup이거든요. 자, 그럼 lockup 해제란 앞에서 설명드린 lockup 기간이 만료가 되면요, 초기 투자자나 회사의 핵심 인원들이 물량을 자유롭게 매도를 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 lockup 해제가 악재로 여겨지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요, 가격 하락 우려인데요. 이 lockup이 해제가 되면요, 시장에 풀릴 가능성이 있는 물량이 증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물량이 매도로 이어질 경우에는요, 시세 하락이 발생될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요, 투자자들의 불안한 심리거든요. 첫 번째 이유로 인해 불안감을 느끼는 보유자들이 lockup이 해제되기 전에 미리 매도를 하기 때문에 시세 하락이 발생될 수 있어요. 쉽게 말해서 이제 잠가두었던 코인을 푸는 시점인데요. 이제까지는 팔 수 없었는데 이제부터는 시장에 팔 수 있게 되는 날인 거죠. 그럼 바로 이날 가격이 크게 흔들릴 수 있는 게 포인트라는 거예요. 왜냐고요? 그동안 잠겨있던 코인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리게 되기 때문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인데요. lockup 해제는 공급 증가를 의미하는데요. 시장에 코인이 많아지면요, 가격은 떨어지기 쉽습니다. 초기 투자자들이 이익 실현에 나설 수가 있는데요. 그동안 수익 본 사람들이 대량 매도에 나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lockup 해제 일정을 늘 미리미리 체크하는데요. 미리 준비하면 흔들림 속에서도 기회를 잡을 수 있으니까요. 자, 보시면요, 여러분, 보통 lockup 해제가 일어나면요, 이렇게 폭등을 하는데요. 그리고 lockup 해제가 일어난 이후부터는요, 가격이 이렇게 또 폭락을 하는데요. 이거는 공식적으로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왜냐하면요, lockup이 진행되면요, 시장에 코인 물량이 풀리게 되면서요, 가격이 자연스럽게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lockup 직후에는요, 우리가 절대로 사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 lockup 직전에는 그럼 왜 이렇게 폭등을 하는 걸까요? 이 코인들을 진입한 세력들이요, 어차피 lockup이 끝나면은 폭락이 오기 때문에 본인들이 들고 있는 그 수많은 물량들을요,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 강제적으로 가격을 상승시키는 거예요. 보시면은 대부분의 lockup 해제에 일어난 코인들을 보시면요, 세력들 패턴이 동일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보신 것처럼 lockup 일정으로요, 수익을 만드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릴 건데요. 기회란 어떠한 일을 하는데 적절한 시기나 경우를 뜻하는데요. 이 기회는 계속 오지 않습니다. 왔을 때 잡아야지 바로 기회가 되는 건데요. 여러분이 수익 기회를 잡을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급등 코인 정보와 실시간 세력 타점, 그리고 코인 투자에 어려움이 있어 도움이 필요하셔서 실시간 소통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칠육공사 공오사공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일억을 만들기 위해서 소통방을 개설했는데요. 위에 있는 공일공 칠육공사 공오사공 번호로 숫자 삼 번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무료로 참여할 수 있게 전부 다 도와드릴 거고요. 이 방에서는요, 매일매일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하는 뜬 코인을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공일공 칠육공사 공오사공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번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요. 급등주 알려드리니까요. 지금 바로 문자로 숫자 삼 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